차량 판매와 차량 구매는 가중판! 더 많은 가성비 중고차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가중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신차가 약 3200만원이었으나 약 2300만원 감가되어 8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이 차량의 제조사는 르노 삼성입니다. 이 차량의 유종은 경유이며 제원은 1500cc, 110마력, 25.5토크, 전륜구동 차량이고 공식연비는 16.4km입니다. 17년식에 약 11만 7천 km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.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본넷과 라디에이터가 단순 교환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차량의 옵션은 파노라마 선루프, S링크, 마사지 시트, 열선 시트 등이 장착되어 있어 운행을 하시는데 큰 불편함 없으실 거라 생각합니다. 899만원에 판매 중인 이 차량은 SM6 1.5 디젤 LE 모델입니다. 이 차량의 장점은 훌륭한 연비와 멋스러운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. 공식 연비 16.4km에 고속주행에서는 더욱더 훌륭한 연비를 보여줍니다. 또한 르노 삼성 디자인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진 모델입니다. 이 차량의 단점은 꾸준한 관리와 유지보수 비용이라고 생각합니다. 경유 차량은 가솔린보다 관리 품목이 많습니다. 또한 르노 삼성 정비 비용이 조금 더 비싸다고 생각합니다. 성능 점검 및 상품화가 완료된 차량이라 계약 후 바로 운행하셔도 문제 없으십니다. 방문하시면 차량 시운전 및 필요로 하시면 리프트도 띄워드려 궁금하신 부분을 해소시켜 드리겠습니다. 중고차 구매자에게 더 나은 신뢰를 제공할 수 있는 가중판이 되겠습니다. 궁금하신 부분은 위에 번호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더 많은 가성비 중고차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